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어, 매장에서 엘지 일체형 피씨를 사용하시는데요. 속도가 너무 느리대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출장을 갔는데요. 음, 느릴 수밖에 없죠. 저희가 그동안에 동일한 기종을 많이 이렇게 손본 적이 있는데 대부분 비슷하게 어, 조치를 했어요. 미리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 곧바로 작업에 들어갔고요. 어, 후면에 보시면 어, 여기 나사 하나만 풀어주면 쉽게 어, 후면 덮개를 분리할 수가 있어요. 여기 우측에 보시면 여기 하드디스크가 보이죠. 애초에 일체형 피씨는 에스에스디가 장착돼서 나오는 게 그나마 사용할 수가 있어요. 곧바로 이백사십 기가 용량으로 이렇게 교체를 해 드린 상태고요. 음, 분리할 때는 간단하죠. 여기 케이블 먼저 어, 눌러주고 빼고, 여기도 눌러주고 빼고, 그러면 빠져요. 강제로 빼다가는 큰일 나요. 이대로 사용할 수는 없겠죠. 당연히 윈도우도 설치를 해줘야 되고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장비로 이제 유에스비 씨디를 어, 선택을 해서 어, 설치를 진행을 할 거예요. 이렇게 설치되는 속도부터가 이미 달라져요. 어, 그만큼 기존의 하드디스크하고 차이가 크기 때문이고요. 어, 앞으로 뭐 속도는 물론이고 안정성도 대폭 향상될 거예요. 기존에 사용하셨던 프로그램도 다시 다 설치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그 전에 바탕화면에 있었던 자료도 어, 그대로 다 모아서 넣어드렸어요. 이미 설치 단계에서 무선 인터넷은 연결을 했었고요. 그리고 어, 드라이버도 다 자동으로 설치가 된 상태예요. 어, 요즘에는 윈도우 십이 많이 좋아졌죠. 이제 조만간 윈도우 십일도 나올 건데 기대를 하고 있어요. 성능 체크를 잠깐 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어, 부족한 부분이 보이긴 하죠. 음, 메모리인데요. 메모리는 사 기가를 더 추가를 하면 체감적으로는 더 좋을 수가 있겠는데 지금하고는 큰 차이는 없을 거예요. 뭐 이대로 사용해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고요. 어, 처음에는 이제 씨피유 점유율이 상당히 많이 올랐다가 어, 바로 이제 줄어들더라고요. 아무튼 앞으로는 더 효율적으로, 더 빠르게, 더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을 거예요.